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김인재 간사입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 매일매일 많은 은혜를 누리고 계시죠? 오늘 말씀에서는 20장부터 이어져 온 율법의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언약을 맺는 장면이 나옵니다. 먼저 1절에서 11절까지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는 과정, 또 모세와 아론, 그리고 아론의 두 자녀와 70인 장로들이 하나님을 뵙고 식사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부터 18절까지는 모세가 하나님께서 직접 기록하신 율법과 계명이 적힌 돌판을 받기 위해 다시 시내산으로 올라가 40일을 머문 기록이 나옵니다. 자, 그럼 먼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언약을 체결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까요? 언약의 체결 과정은 먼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말씀과 율례를 선포하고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응답합니다. 모세는 그 말씀을 모두 기록하고 제단을 쌓고 언약을 체결하기 위한 제사를 진행합니다. 그런데 7절에서 모세는 다시 한번 백성들에게 언약서, 즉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를 선포하고 백성들은 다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재서약을 하는데요. 이것은 먼저 모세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말씀을 하나도 빠짐없이 백성들의 귀에 강조해서 들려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모든 말씀을 준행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통해 일시적인 순종이 아닌 지속적인 순종, 즉 계속해서 말씀을 쫓아 행하겠다는 단호하면서도 적극적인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주시는 말씀 앞에 한번 읽고 말씀과 아무 상관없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또 오늘 하루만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말씀대로 순종할 것을 결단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겠죠. 8절에서는 드디어 언약을 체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모세는 제사를 지내고 남겨둔 절반의 피를 백성들에게 뿌리면서 이 피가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의 피다라고 선포합니다. 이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 백성으로서의 기틀을 마련하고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여기서 언약의 피는 바로 죄인으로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예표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그 어떤 것도 아닌 나를 위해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언약 체결 후에 모세와 아론, 아론의 두 자녀와 70 장로들은 하나님을 뵙고 식탁의 교제를 하게 됩니다. 단순히 먹고 마셨다라기보다는 원어의 의미를 보면 즐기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함께 기뻐서 즐거운 잔치를 가졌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영원한 언약의 백성이 된 우리, 당연히 기쁘고 즐거워야 합니다. 그 기쁨과 즐거움이 여러분의 삶에 항상 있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다시 시내산으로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 백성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얼마나 교제하고 싶으셨을까요? 모세를 통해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하신 돌판을 주시고 이제 25장부터는 성막에 대한 규례를 말씀해 주십니다. 성막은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교제하기 위한 장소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통해 여러분과 깊이 있게 교제하고 싶어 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출애굽기 24장 말씀을 통해 지속적으로 말씀만을 쫓아 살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며 늘 기쁨과 감사함으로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샬롬.